Ever since that night, Kyoko won't say a word to me.
저는 캐나다를 2012년 7월 12일에 입국을 했고, 센테니얼은 2014년에 입학을 해서 2016년에 2년제로 졸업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저는 이제 과가 Baking and Pastry Management라고 해서 저희 accounting도 같이 배웠거든요. 실습이랑 accounting이랑 여러 가지를 같이 했고, 지금은 페이스트리 셰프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캐나다를 왜 선택했냐고 물으신다면, 제가 여기 올 때 미국보다는 안전하고 그리고 영어권 나라라서 좀 더 영어를 배우기 더 쉬웠다고 생각했었고, 그리고 제일 컸던 건 80% 이상이 이주민들이어서 좀 인종차별이 미국보다는 덜 심하다고 제가 그걸 들어서 그래서 캐나다에 오게 되었고, 그리고 캐나다 자체가 땅덩어리가 되게 넓어서 그래서 되게 얘네 캐나다 자체에서 자연을 되게 어떻게든 아끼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서 얘네 심지어 전봇대나 그런 것도 다 나무로 만들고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좋아서 그래서 캐나다를 선택하게 됐고요. 센테니얼 컬리지를 선택하게 된 건 각 학교마다 제가 원하는 과가 있었는데, 근데 그 학교마다 그 co-op 하는 그 인턴십 하는 그 기간이 다 달랐어요, 학교마다. 근데 센테니얼 학교만 유일하게 마지막 학기에 co-op이 있어서 인턴십이 있어서 그래서 인턴십을 마지막 학기에 하고 바로 취업이 하기 더 쉬울 것 같아서 그래서 그게 좀 저한테 영향이 되게 많이 커서 그래서 센테니얼 컬리지로 입학하게 됐어요. 그리고 센테니얼뿐만 아니라 그냥 여기 캐나다 자체에 있는 college나 university에 있는 장점이랑 단점을 얘기를 하면, 장점은 교수님분들도 이주민들이 되게 많으셔서 그냥 인종차별을 자체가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좀 한국이랑 좀 다르긴 한데 여기는 교수님을 좀 많이 괴롭혀야지 얻어갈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질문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로 그냥 교수님이랑 친하게 지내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교수님들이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대부분 교수님들은 오히려 질문을 더 많이 하는 학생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영어 실력이 되게 많이 늘어요. 한국에 비해서 여기가 조별로 그룹화로 하는 그런 과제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게 좋고 연령대 상관없이 학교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제가 학교 다녔을 때는 한 40대, 50대 거의 이제 어머니 분이 계셨거든요. 한국이랑 다르게 여기 애들은 좀 대학을 가려는 게 자기가 하고 싶어서 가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Baking and Pastry Management를 듣고 있었을 때 심지어 4년제 학교를 거의 여기서는 한국으로 따지면 서울대급의 그런 되게 괜찮은 그 4년제 학교를 다니다가 제 학과로 들어왔더라고요. 단지 그냥 Baking and Pastry에 되게 마음에 들어서 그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어서 그래서 일로 왔다라는 애들도 많았고, 그리고 연령대가 상관이 없다 보니까 저희 학교 자체에 daycare 센터가 있었어요. 애들을 유아 아이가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케어를 해주는 그런 센터가 있어서 그래서 어머니뻘 되는 분들도 되게 많이 다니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인턴십을 학교를 통해서 인턴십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저희 학교 자체에 인턴십을 할 수 있게 되게 그런 게 활성화가 되게 잘 되어 있어서 회사에서 저희 인턴십 그 기간만 되면은 회사에서 우리 학생들을 인터뷰를 보려고 그래서 자주 와요. 그때 저는 처음 인턴십 했었을 때 그 회사가 저는 학교에서 인터뷰를 봐서 그래서 거기에 인턴십을 하고 거기로 취직이 처음에 됐었어요. 그리고 단점은 당연히 영어로 수업을 하는 거고요. 제가 영어를 되게 못했었는데 심지어 여기 올 때 그냥 hi hello밖에 모를 정도로 되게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파고다 어학원이라고 강남에 있는 거기에서 한 3개월 정도 그렇게 하고 왔는데 외국인이랑 말하니까 전혀 안 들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계속 영어로 수업을 하고 계속 영어 반도 계속 듣고 그렇게 계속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영어가 많이 늘긴 했는데 그래도 좀 공부할 때 영어로 공부하고 그거를 다시 한국말로 취득을 해야 된다는 게 조금 단점이라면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학교 다녔을 때는 교양 과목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고르는 게 조금 힘들긴 했었는데 그래도 교양 과목 자체가 제가 선택한 교양 과목은 그렇게 막 나쁘진 않았어요. 뭔가 약간 자연에 관한 그런 교양 과목을 선택했는데 뭐 그것도 이제 교수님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그것도 이제 친구들이랑 사귀고 그러면 어떤 교수님이 더 낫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오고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알 수 있었고 한국에 있는 회사랑 캐나다에 있는 회사랑 좀 약간의 다른 점을 얘기를 하자면 한국도 그러긴 한데 캐나다는 좀 강박관념까지는 아니지만 정해진 시간이 있으면 딱 그 정해진 시간에만 일을 해요. 그리고 오버타임으로 일을 하면 overtime pay도 주고 뭐 크리스마스나 이런 공휴일에 일을 하게 되면은 그때도 돈을 주긴 하고 그리고 얘네는 일보단 가족이 우선이라 생각을 해서 한국은 뭐 회식이나 이런 개념이 있지만 여기도 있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막 많지가 않아요. 거의 1년에 한 번? 그럴 정도? 근데 그것도 이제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끼리 그냥 우리끼리 놀자 이런 식이지 상사가 뭐 같이 가자 이렇게 하지도 않고 상사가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냥 친구처럼 그냥 그런 식이고 약간 상사 눈치 안 봐도 그런 한국이랑 되게 많이 다른 분위기예요. 그냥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싶다 얘기하고 상사가 기분 나빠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학력보단 여기는 실력이나 경력이나 인맥을 더 봐요. 제가 좀 이따가 제 이력서를 보여드릴 텐데 뭔가 그 학교나 그런 거는 되게 줄이 잘 짧고요. 경력을 더 많이 쓰는 게 좋고 그리고 한국이랑 여기랑 좀 다른 거는 인종차별을 최대한 안 하기 위해서 이제 사진을 안 넣거든요. 그리고 보스랑 직원들 간에 터울이 없다고 여기 적었는데 실제 저도 지금 보스랑 저랑 뭐 그냥 가끔 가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계속 집에 있긴 한데 가끔 가다가 계속 연락하고 장난도 많이 치고 뭐 그것도 보스마다 다르긴 한데 뭔가 약간 여기엔 나이에 대한 그런 개념 자체가 없어서 뭐 오빠라 불러야 돼, 형이라 불러야 돼, 막 이러지가 않아서 한국처럼. 그래서 그냥 서로 이름 얘기하면서 그냥 되게 약간 친구 같은 느낌? 그런 게 좀 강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아까 방금 말했던 제 이력서인데요. 그냥 위에는 뭐 이렇게 제가 사는 곳 적게 되어 있고, 등 여기 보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적어도 되고, 오히려 얘네는 이력서를 볼 때 이런 경력을 더 크게 보면은 얘네는 더 좋아해요. 뭔가 다른 것도 많이 가지고 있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얘네는 경력을 더 생각하는 점. 그럼 여기까지 제가 얘기한 걸로 하고, 좀 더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그러면 좀 이따 Q&A 시간 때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다은님께서 더 잘 대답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현상이기 때문에 어떤 산업들은 지금 이제 프리즈될 상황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당장은 취업하시는데 조금 더 힘든 산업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이 팬데믹 현상이 곧 끝나면 적응기를 거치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지금 이제 상황이 안 좋다기보다는 정체되어 있는 분야가 다은님께서 근무하시는 그런 이제 페이스트리 업종이라든지 호텔 관광 쪽이 지금 여행객들을 받을 수 없고 외부 활동을 좀 자제시키고 있다 보니까 힘들지만 이 상황이 종결이 된다면은 금세 다시 이제 기존의 갈증까지 해소를 시키기 위해서 더 많은 인력을 뽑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다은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력서에 보통 이제 사진도 넣지 않고 나이도 넣지 않고 경력을 위주로 더 보는 캐나다 그 취업 사회로서 아무래도 30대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최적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충분히 이제 학위도 가지고 계시고 또 경력까지 가지고 계신 상태에서 캐나다에 맞게 커리큘럼을 한 번 더 공부를 하시고 네트워킹이랑 실제 캐나다에서 사용하는 시스템을 더 익히신 다음에 취업을 하시게 되면은 본인의 경력까지 더 살려서 근무를 하시는 거라 훨씬 더 좋은 베네핏으로 취업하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항공정비 같은 경우에는 기존부터 이제 토론토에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산업 중 하나고요. 또 저희 센테니얼 컬리지가 아무래도 좀 선두주자로 계속해서 이쪽 산업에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고 또 이번에 봄바디어라는 이런 이제 아예 항공사를 공항을 인수를 하면서 학생분들에게 더 많은 실습 혜택과 그리고 이제 교수님들과의 교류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온타리오 주에서도 그 센테니얼 컬리지에 이 학과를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지금 직장 만족도는 되게 좋고요. 왜냐면 페이가 되게 좋거든요. <laughs> 그리고 확실히 여기서도 제가 직장을 계속 자주 옮겨 다녔었는데 확실히 한국 직장이랑 정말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친구 친목이 되게 정말 강하고 상사에 대한 스트레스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한국으로 이직하는 것도 되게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국에서 백석예대를 잠깐 1년 정도 다니다가 여기에 왔거든요. 근데 제 그 선배가 호주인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해외에서 한 1년 정도, 2년 정도 유학을 하고 지금 한국에 있는 호텔에서 지금 일을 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히려 더 한국으로 갔을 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되게 높게 쳐주는 것
우선은 그 삼성 pathway가 되어 있는 학과는 전자학과만이고요. 그리고 계측 제어 같은 경우에는 기계 쪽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계공학 디자인이나 아니면 industrial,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장래를 더 많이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자동화 시스템 쪽으로 지원을 해주시는 게 계측 제어 같은 경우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같아요. 확실히 한국, 이것도 교수님마다 다르긴 한데 제가 한국에서 학교 다녔을 때 교수님이 맨 마지막에 다들 질문을 하시긴 했거든요. 뭐 질문 있는 사람, 거기에 대해서 질문이 손을 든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여기 왔었을 때는 질문 있는 사람 했었을 때 손을 드는 사람이 많았는데 오히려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질문 있는 사람이라고 물어보는 교수님보다는 질문 있는 사람은 수업이 다 끝난 다음에 저한테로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도 애들 다 줄을 서거든요. 교수님 앞에. 그래서 줄 서서 있다가 교수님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얘기해주고 질문에 대한 답을 못 받은 학생들은 대부분 다 이제 교수님한테 이메일로 보내달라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지금 기존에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던 수업들이 온라인으로 전환이 되고 저희도 이제 그에 맞춰서 admission을 좀 탄력적으로 받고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도 저희가 accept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커리큘럼이라든지 저희가 요청하는 그런 requirement에 맞는지 확인을 한 번 더 받으셔야 돼서 그 부분은 이제 서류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admission 팀에서 정확하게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조금씩 학과마다 상이하긴 한데요. 저희는 이제 쿼터제를 사용하고 있어서 각 국가별로 들어올 수 있는 국적의 학생들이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80명이 정원이라고 했을 때 한국 학생을 만날 수 있는 비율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시간표가 겹치면은 한 반에 뭐 한두 학생 정도 만날 수 있겠지만 또 어떤 학생은 그 반에 아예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1%, 2%의 확률로 저희 이제 국적이 다 나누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Canadian 한국 학생 그리고 이제 정말 많은 국가에서 지원을 하시기 때문에 한국 학생이 몰려 있다거나 하는 경우는 저희가 극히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자체 시험은 일시적으로는 이제 진행이 안 되고 있지만 이번에 코로나19 때문에 듀오링고라는 시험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듀오링고는 온라인으로 보시는 거고, 이제 영어 입학 요건 때문에 보시는 케이스면은 이제 듀오링고를 응시하셔서 보실 수 있으니까 학과마다 요구하는 그 점수에 맞춰가지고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자체 시험을 볼 수 있다면은 저희가 공지를 드려서 정확히 언제부터 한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Ever since that night, Kyoko won't say a word to me.